의혹이 이것뿐만이 아니죠. 쌍방울의 후원을 받은 대북 단체가 지난 대선 민주당 경선 때부터 이재명 대표의 선거를 도운 정황을 검찰이 포착했습니다. 지금까지는 대선 후보가 된 뒤에 선거운동에 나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보다 훨씬 전부터 이 후보를 지원했다는 의혹입니다. 검찰은 이 과정에서도 쌍방울이 우회 지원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쌍방울과 이재명 대표의 연관성을 캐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김보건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감사합니다.
지난해 시월 치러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이재명 대표는 과반을 차지하며 대선 후보로 확정됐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님 축하드립니다.
그런데 이 과정에서 대북단체 아태평화교류협회가 이 대표를 도운 정황을 검찰이 포착했습니다. 아태협 사정이 밝은 A씨는 아태협 회장 안모 씨가 경선에서 대의원 확보가 중요하다며 이 주 동안 대의원 투표를 도울 것이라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쌍방울이 물심양면 돕고 있다고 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예비 경선은 대의원과 권리당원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, 일반 당원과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로 결정됐는데 대의원은 전체 당원의 영 점 사 퍼센트지만 충성도가 높고 한 표의 가중치도 커서 후보의 최우선 포섭 대상입니다. 검찰도 이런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앞서 검찰은 아태협 대전지부장을 이 대표 대선 후보 확정 이후 포럼을 만들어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기소했는데 아태협이 이보다 훨씬 전부터 이 대표 선거를 지원한 셈입니다. 검찰은 조만간 아태협 회장을 불러 선거에 어디까지 개입했는지, 쌍방울로부터 도움을 받았는지 등을 조사할 전망입니다. TV조선 김보건입니다.